전세계 전기차 시장 점유율 일 위를 놓고 테슬라와 치열한 경쟁을 벌이고 있는 중국 최대 전기자동차 회사 비야디. 아마 많은 분들은 그들이 전면에 내세우고 있는 블레이드 배터리의 못 관통 실험을 보신 적이 있을 것입니다. 아무런 배경 지식 없이 이 영상을 본다면 정말 놀라운 광경입니다. 비야디 유럽에서 업로드한 실제 영상을 한번 보시죠. 먼저 비교 대상인 삼원계 배터리는 관통이 시작되자마자 흰 연기를 내뿜음과 동시에 폭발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배터리 표면 온도는 순식간에 육백 도 이상으로 치솟습니다. 공포스러운 장면입니다. 반면 비야디가 대표 주자로 내세우고 있는 블레이드 형태의 LFP 배터리는 못이 완전히 관통된 상태에서도 거의 아무런 변화가 관찰되지 않습니다. 배터리 표면 온도만 약 이, 삼 도 상승하는 정도입니다. 대단하죠? 마치 와우장룡 같은 중국 무협 영화를 보는 듯한 장면 아닙니까? 아니, 장쯔이와 주윤발이 구사하는 공중부양보다 훨씬 어려운 기술로 보입니다. 그리고 정말 비야디의 LFP 배터리가 이렇게 안전하다면 전기차 화재는 발생하지 않겠지만 실상은 중국에서 무수하게 많은 전기차들이 폭발을 일으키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중국에서 판매되고 있는 전기자동차의 삼십오 퍼센트가량이 비야디 제품임을 감안할 때 영상에서 본 환상적인 배터리 역시 화재와 연관성이 높을 것이며 실제 비야디 전기차 화재 관련 영상은 심심치 않게 올라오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못을 관통시키더라도 폭발하지 않았던 비야디가 올린 동영상의 정체는 대체 무엇이었을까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실험의 정체를 밝혀보겠습니다. 이런 류의 영상은 비야디만의 문제가 아니라 그렇지 않아도 배터리 안정성에 대한 심한 의구심이 커진 상태에서 배터리 회사들이 주장하는 안전에 대한 신뢰도를 크게 떨어뜨림으로써 산업 자체를 위축시킬 상황까지 몰고 갈 수 있습니다. 실험의 비교는 항상 정당해야 합니다. 한쪽이 불리한 상황을 일부러 만들어 비교를 한다면 그것은 비교 실험이 아니라 조작에 가깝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더욱이 그 실험의 세세한 내막을 알리지 않고 할 경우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런데 이들의 실험 영상을 자세히 살펴보면 사용한 배터리의 두께가 상당히 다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왼쪽의 LFP 배터리는 아주 얇고 긴 반면 오른쪽의 엔씨엠은 두껍습니다. 적어도 다섯 배는 두꺼워 보입니다. 이들 배터리의 내부를 살펴본다면 하나의 배터리가 아니라 여러 개의 배터리 셀들이 서로 포개진 상태로 병렬 연결이 되어 있는 상태입니다. 비교 대상의 두 가지 배터리들의 두께를 고려하여 비야디의 배터리가 세 개의 배터리 셀이 병렬 연결된 상태로 케이스 안에 위치해 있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렇다면 관통 실험에서 드릴이 세 개의 배터리 subcell들을 모두 관통하면서 단락시켰다면 세 개의 단락 지점이 발생하고 그 세 개의 단락 지점을 통하여 전류가 빠르게 흐르면서 배터리의 온도를 상승시키게 됩니다. 그렇다면 이제 비교 대상으로 심한 폭발을 일으켰던 삼원계 배터리 내부를 예상해 보겠습니다. 배터리가 상당히 두꺼운 형태를 띠고 있는 것으로 보아 여러 차례 감긴 젤리 롤로 구성된 각형 배터리를 관통 실험에 사용한 것으로 예상할 수 있습니다. 여러 개의 subcell들을 병렬 연결한 배터리가 아니고 길다란 젤리 롤을 감아놓은 하나로 이루어진 배터리일 확률이 높습니다. 두꺼운 젤리 롤을 관통시키면 얇은 LFP 배터리에 비하여 상대적으로 많은 수의 단락 지점이 발생하게 되며 다수의 단락 지점을 통하여 과도한 전류가 빠르게 흐를 수 있게 됩니다. 금속 물질로 이루어진 못과 전극 사이에 형성되는 접촉 저항은 열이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스팟이 되므로 배터리의 온도는 급속히 상승하게 됩니다. 만약 엘에프피의 안정성을 보여주기 위하여 비교 실험을 정당하게 하려면 앞에서 설명한 두껍게 적층된 배터리 말고 삼원계 역시 얇은 폼 팩터를 가지면서 동일한 개수의 subcell을 갖는 배터리를 사용했어야만 합니다. 삼원계에도 그런 배터리들이 많이 있습니다. 대표적인 것이 엘지나 에스케이에서 생산하는 파우치 형태 배터리들이 바로 그런 종류입니다. 여기까지 이해하셨다고 가정하고 그렇다면 단락 지점의 개수가 상대적으로 많다는 사실은 과연 배터리의 열 발생과 무슨 상관관계가 있을까요? 그 상관관계는 생각보다 훨씬 큽니다. 이제 그 이유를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물을 담아놓은 수조가 있습니다. 수조 속의 물은 전류를 의미하며 수조의 아랫부분은 물을 공급하기 위하여 구멍이 하나 위치해 있습니다. 그 구멍을 통하여 물은 흘러나가게 됩니다. 수조 속에 담긴 물의 깊이가 깊다면 더 큰 수압에 의하여 물이 뿜어져 나가는 속도 역시 높을 것인데 일단 그 높이는 같다고 가정하겠습니다. 그런 조건이라면 수조의 물을 빨리 빼는 방법은 구멍의 크기를 넓히는 것입니다. 구멍의 면적이 두 배가 된다면 당연히 물은 두 배가량 더 빨리 빠져나가겠죠. 단락의 개수는 바로 수조 아래 위치한 구멍의 넓이로 비유할 수 있습니다. 음극층에 저장되어 있던 에너지가 단락을 통하여 빠져나갈 수 있는 통로의 개수 혹은 넓이와 밀접한 관계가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요, 이런 불공평한 비교 실험 조건은 전류양의 많고 적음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 비교 대상인 삼원계 단락 지점의 개수가 얇은 형태의 엘에프피에 비하여 다섯 배 많다고 가정하면 그에 따라 배터리 내부에서 순간적으로 발생하는 열 에너지는 거의 스물다섯 배나 증가하게 됩니다. 엄청나죠? 그 이유는 전기 에너지가 열로 변환될 때 순간적으로 발생되는 열은 전류의 제곱에 비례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Joule heating이라고 부르며 그렇게 열이 발생되는 지점은 금속 재질의 못과 배터리를 구성하는 음극 양극 사이에 형성되는 접촉 저항 계면에서 발생하게 됩니다.
열 발생량의 정확한 수치는 배터리 내부에서 발생하는 다양한 변수들 때문에 정확한 예측이 힘들지만 앞에서 설명한 차이는 거시적 관점에서 발생하는 큰 차이점이며 비야디가 올린 영상에서 나타난 차이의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가 됩니다. 자, 이제 단락지점 개수가 배터리의 초기 온도 상승에 어떤 영향을 미쳤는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비교 실험에서 언뜻 보더라도 두께 차이가 상당했는데 단락지점 개수가 다섯 배 차이 있었다면 순간적 열 발생량은 앞에서 언급한 바와 같이 스물다섯 배입니다. 이들의 실험 데이터를 자세히 보면 드릴이 관통했음에도 불구하고 관통 이전의 전압은 삼 점 삼사 볼트와 거의 차이가 없는 전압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전압이 뚝 떨어지는 두꺼운 형태의 삼원계 배터리와는 큰 차이를 보입니다. 배터리 외부에 연결된 온도 센서에 읽히는 온도 역시 관통 이전 온도인 이십삼 도에 비하여 십 도 높은 삼십삼 점 육 도에 불과합니다. 관통 후 일 분 사십 초가 지난 후에도 이런 정도면 배터리 내부에는 관통에 별 영향을 받지 않는 것일까요? 실제 배터리 내부에서는 온도 상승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만 두껍게 제작된 삼원계 배터리에 비하여 전류가 수십 분의 일 정도로 적게 흐르는 특성과 더불어 배터리가 매우 얇고 긴 형태로 되어 있기 때문에 표면적이 아주 넓습니다. 그러므로 발생되는 열이 금속 재질의 배터리 케이스를 통하여 외부로 빠르게 방출되기 때문에 초기의 열 발생이 매우 느리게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일단 단락된 배터리는 스스로 멈추기보다는 시간이 지나면서 온도가 지속적으로 상승하여 열 폭주에 도달할 수밖에 없는 운명에 놓이게 됩니다. 이들이 보여준 화면은 그 과정 중 초기 온도 상승이 느린 것일 뿐 엘에프피가 폭발하지 않는다는 것과는 전혀 별개의 이야기입니다. 지금까지 설명한 것을 뒷받침하는 영상을 하나 더 소개하겠습니다. 이제 보실 영상은 비야디 코리아에서 업로드한 것인데요. 역시 LFP 배터리 안정성을 강조하기 위하여 제작하여 올린 영상입니다. 앞에 소개했던 비야디 글로벌이나 비야디 유럽에서 올린 영상과 다른 점은 얇은 LFP 대신 삼원계와 유사한 두께의 엘에프피를 사용했다는 점입니다. 물론 저 배터리 통 속에 들어있는 실제 LFP 셀의 두께나 용량에 대한 정보는 전혀 제공하지 않았으나 겉모습으로 보아 상대적으로 두꺼운 셀을 사용했다고 생각됩니다. 실제 동영상을 보면 기존에 얇게 제작된 배터리와는 다르게 못이 관통한 십 초 후쯤 배터리가 심하게 부풀면서 하얀 연기가 뿜어져 나오는 것이 보입니다. 배터리가 두꺼워지면서 단락 지점이 증가했기 때문에 보이는 차이입니다.
그리고 영상은 이 지점에서 정지됩니다. 정지 시점은 못이 관통한 이후 십오 초가량 지난 시점입니다. 분명히 얇은 배터리를 사용했던 실험 조건과는 많이 차이 나고 있습니다. 기체가 맹렬히 분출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배터리 표면 온도는 이십칠 도에 불과하므로 이들이 제시하고 있는 온도 데이터는 별 의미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얇디 얇은 배터리와는 다르게 전압 강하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있음을 볼 수 있습니다. 삼 점 삼사 볼트이던 관통 이전 전압이 관통 이후 십오 초 지점에 영 점 구일 볼트로 하락한 것으로 보아 단락에 의한 전류 흐름이 얇은 배터리보다 상대적으로 빠르게 진행되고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뿜어져 나온 가연성 기체들은 과연 어떻게 되었을까요? 그 부분이 상당히 궁금한데 본 영상에서 그 결말을 보여주지 않는 것이 정말 아쉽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자면 영상에서 봤듯이 블레이드 배터리 형태의 LFP 배터리는 관통 테스트에서 상대적으로 가스 발생 시점과 폭발 시점이 시간적으로 뒤로 밀려 있습니다. 그리고 가스 폭발은 배터리 내부에서 발생하기보다는 외부로 유출된 후 발생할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본 영상에서는 다루지 않았지만 이런 특성은 배터리에 사용된 양극재와 밀접한 연관성이 있습니다. 어떤 면으로 보면 LFP 배터리의 장점이라고도 할 수 있는 대목입니다. 저 역시 이전에 LFP 배터리의 이러한 장점에 대한 영상을 올린 적이 몇 번 있었는데요. 최근 여러 논문에서 폭발 이전에 LFP 배터리에서 방출되는 가스의 정체와 그 위험성에 대해 경고하는 내용들이 발표되고 있습니다. LFP 배터리에 상당히 주의가 요구된다는 내용인데요. 조만간 그 내막에 대하여 다루기로 하면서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Nine, zero,
안녕히 계십시오.
five, seven, two, five, seven, two, five, seven, one, two, three, four, five.